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은 지금 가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과연 믿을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진짜 세상은 따로 있다 라고 말한다면요. 오늘 이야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으신다면 스스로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게 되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말을 들으면 공상이나 종교적 이야기로 치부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생각은 어느 종교계의 말이 아닙니다. 기독교도 불교도 동양과 서양의 모든 성인들 모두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너는 진짜가 아니다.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고 있는 이 삶은 의식의 눈으로 보면 하나의 착각, 하나의 허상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말합니다. 너희가 죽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또 이런 말씀도 있지요. 하나님을 본 자는 죽는다. 이 말은 욕신이 죽음을 의미할까요? 아닙니다. 지금의 나, 욕망과 두려움으로 만들어진 자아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이란 죽어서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거짓된 나가 죽고 참된 내가 깨어나는 사건입니다. 불교도 다르지 않습니다. 불교에서는 아상, 즉 나라는 생각을 모두 버리라 말합니다. 그 아상을 버린 자를 인침받은 자, 도장을 받은 자라고 하고 그가 산다고 말하지요. 불교에서 말하는 해탈이란 어디로 도망가는 것이 아닙니다. 허상에서 빠져나오는 것, 가짜 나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왜 그렇다고 할까요? 우리는 보고 있지만 사실은 생각을 보고 있고 듣고 있지만 사실은 자기 해석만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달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세상이 바뀐 것이 아니라 보고 듣는 내가 바뀌었다고. 그래서 종교의 목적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복을 받는 것도 문제를 해결받는 것도 본질은 아닙니다. 종교의 목적은 단 하나, 깨달음입니다. 가짜 나에서 벗어나 참된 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종교가 말하는 구원이고 해탈이고 부활입니다. 그래서 참된 기도는 무언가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 주세요. 저것 해결해 주세요. 그건 부탁일 수는 있어도 기도의 본질은 아닙니다. 참 기도란 나를 낮추게 해달라는 것, 겸손해지게 해달라는 것, 나보다 이웃을 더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종교가 말하는 기도의 핵심입니다. 이제 질문 하나만 남습니다. 나는 지금 깨어있는 존재인가? 아니면 깨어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존재인가? 이 질문을 오늘 하루 조용히 자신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씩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하늘도시에서 태산.